그 마지막 인사할 때 감사한 분들을 다 말을 못한 것 같아서 다 같이 모여서 밥 먹다가 어, 찍게 됐는데, 티저 예고편부터 마지막까지 게스트로 나와주셨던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그날 깜빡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게스트 분들뿐만 아니라 일 회 잠깐 나와주셨던 영훈 씨까지 너무 감사드리고, 또 감사한 분은 저희 회사에 제일 고생하신 홍보실장님이 제일 고생하셨는데 말을 못 드렸어요. 어, 카메라가 안 가는군요. <laughs> 별로 고생은 안 하신 매니저분. 아,
그러면 또 나와주신 걸로.
뭐라고요? 백색소. <laughs> 아, 그럼요. 저 에, 너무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너무.